자, 한 문제만 더
지우개 내놔.
좀 이따 줄 거야.
마무리할게요.
왜 좀 이따 줄 거야? 지금 내놔.
조용히 하세요.
사람에 대한 믿음이 없어.
자, 책 펴고 빨리 돌려줄게.
지우개 내놔.
사람에 대한 믿음이 없어.
케이스 어딨어?
그래, 어떻게 하면.
야, 물건 가져가고 하지 말라 그랬지. 가져가서 빨리 돌려줘.
제가 가져간 거 아닌데 얘가 제 가방에 던졌어요.
진짜.
쓰레기냐.
그래, 나는 승우 믿어.
나 얘 거인 줄 알았는데.
야, 두 번 얘기하게 하지 마. 어? 나 쉬는 시간에도 여기 들어와 앉아 있었으면 좋겠어? 난 그러기 싫어. 응? 자, 7-2 볼게요. 일반각은, 오, 오기 전에 이걸 얘기를 해야겠네. 일반각이 뭐예요? 각을 조금 더 실수 체계에 웃고 있을 일이 없죠, 지금?
일반화 더.
날 봐. 어? 실수 체계를 좀 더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각의 범위를 확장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뭐가 있어?
음의.
그치. 일반각. 우리는 보통 이제 뭐
뭐예요?
한 바퀴 기준으로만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지? 우리 각의 원래 재던 방향을 양으로 두는 거지.
네.
양의 방향으로 두고요. 그 반대 시계 방향을 음의 각, 음의 방향으로 두는 거지.
네.
그래서 이제 뭐가 생긴 거야?
방향.
부호 표현이 생겼어요. 그지?
네.
근데 우리가 각은 평면에서 얘를 굴려보면 어떻게 돼? 돌아서 일로 이렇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지.
돌아. 맞습니다.
그럼 얘가 30도라고 했을 때 30도는 생김새가 몇 도랑 똑같고?
390.
390도랑 똑같고 얘는 다시 또 누구랑 똑같고?
750.
그치, 750.
750.
또 물어볼 줄 알았지? 안 물어봤죠. <laughs> 이런 식이 똑같죠? 그 다음에 얘 또 반대로 가면 이렇게 가서 요렇게 돌아서 들어왔다고 하면 뭐랑도 똑같냐?
마이너스 330 되죠.
그죠? 이렇게 들어왔다고 할게요. 마이너스 330도랑도 똑같아지죠.
네.
그지? 그러니까 이제 시각적으로 하나의 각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지, 확장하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일반각.
그치. 일반각 표현을 배워요. 이제. 일반화시켜서 좀 더 회전량까지 넣어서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 눈에 30도가 보인다면, 그지? 그 30도를 회전이 있을 것이라 뭐하고?
가정.
가정하는 거죠. 그래서 회전이 어느 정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추가적으로 아니야, 300 글씨가 그냥 더러운 거야.
365 거예요. 아, 그래서
360도에서 30도가 보여요 라고 표현하는 게 일반각이죠. 설령 문제에서 750이라 나왔다 하더라도 나는 얼마로 표현하면 돼?
365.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회전 두 번 이렇게 잡지 말란 얘기지.
네.
맞냐? 그 다음에 근데 우리가 앞에서 또 뭐도 배웠으니까 얘는 호도법도 배웠으니까 얘는 2n파이 플러스 아이고 얘는 뭐 6분의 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 호도법. 2m8. R.
그죠? 맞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일반적으로 표현하자면 너는 알파도, 세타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지.
네.
맞니? 그러다 보니까 4분면에 좌표 평면으로 옮기려고 지금 전처리 과정들을 하는 거죠. 각을 60분법이 아니라 실수체계로 바꿔주는 거고, 그죠? 왜? 그래프 그리려고, 함수 배우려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제한 범위 없도록 만들어주고 표현도 바꿔주고, 맞나요? 그럼 여기서부터 돌아서 여기까지 들어갈 때 우리가 이게 1사분면의 각이죠. 1사분면 각의 범위가 어떻게 돼?
0보다 크고 90도보다 작아.
0보다 크고
호도법으로 해볼까? 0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작은 거, 그죠?
2분의 파이.
2사분면의 각은 2분의 파이보다 크고 2분의가 아니라 파이보다 작죠?
2분의 파이. 파이. 네.
그지? 3, 4분면에 있는 각은 파이보다는 크고 2분의 3파이보다는 작아요.
파이보다 크고 2분의 3 파이.
4, 4분면에 있는 각은
2분의 3 파이보다 작고.
근데 이렇게 쓰면 맞냐?
아니죠.
그치, 일반각으로 다 하셔야 돼요.
네.
앞에 회전량 넣어줘야 되는 거지. 2분의 3파이보다 크고 2파이보다는 작아요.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지.
아니, 그 앞에 2분 파이.
다 뭐 들어가야 돼? 회전량은 이만큼씩 다 추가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맞아?
네.
네.
기본적인 생각은 저렇게 끌고 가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딱 할 거예요. 일반각까지만. 1-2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미니 졸려?
아니.
힘들어 보이는데?
피곤합니다.
자, 세타가 2, 4분면의 각일 때 라고 하면 방금 했던 그거 해야 되죠. 그지? 근데 2, 4분면은 그냥 2분의 파이에서 세타의 범위가 2, 4분면이니까 어디까지냐? 파이까지냐? 파이 이렇게 쓰지 말고 뭐까지 집어넣어서? 회전량까지 집어넣어서 얘기해야 맞죠?
네.
네.
맞아?
네.
그랬을 때 2분의 세타는 얘네를 다 뭐 하는 거야?
2분의 1.
그치?
2분의 1.
2분의 1 하는 거지. 그럼 얘가
어? 아, 맞네.
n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 이렇게 가냐?
네.
n파이 플러스
2분의 1.
그죠?
네.
2분의 파이 이렇게 가는 거지.
네.
맞아? n은 뭐니까?
정수.
정수죠. 그지? 원래 정석대로 얘기를 하자면 얘를 이렇게 얘기해야 맞지. 너네가 만약에 풀이 과정을 써야 한다면 이렇게 가야 돼.
80.
그럼 결론적으로 어떤 정수 들어간 애를 가져다가 2로 나누는 얘기니까 n값이 2로 나눈 나머지가 없냐, n값이 2로 나눈 나머지보다 하나 크냐, 이렇게 두 가지 상황으로 분리해서 푸는 거지.
네.
그럼 얘가 들어간다고 하면 뭐니까? 그냥 이게 회전량 자체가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2분의 이게 k는 지금 정수가 돼야 되는 거지. K는 다 정수인 관계로 본다고 했을 때, 그럼 얘가 2분의가 아니라 이거 없어지고 그냥 2k 파이 되는 거죠. 플러스 4분의 파이. 좋아요?
좋아.
2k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니까 이거 어디 있는 거야?
4분의 파이 넘어가고 1, 4분면이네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때는 2K니까 2K 파이에다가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1 추가되는 거니? 아니 2분의 파이 추가되죠?
아.
맞아?
네.
응. 플러스 1 파이 2분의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 이렇게 들어가죠. 맞아?
네.
그리고 얘는 2K 파이에다가 다시 2분의 파이 추가니까 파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럼 얘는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
네. 3.
네, 3, 4분면인가? 2분의 파이 있고 2, 2, 4분면이지 아니?
3 맞지 않아요?
나 뭐 잘못했지? 2분의 파이면 이거잖아. 지금 여기 이 4분의 3이면 여기쯤에 있고 여기잖아.
2, 4, 9.
근데 왜 계산이 틀렸니? 아, 또 이러네.
난 내가 그렇게 3이었는데.
2, 4분면의 각이니까 맞고 2K 플러스 1이면
정석 같이 해드리고.
4K 플러스 2K 플러스 2분의 파이 추가니까. 아, 왜 여기다 더했지? 여기다 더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아.
여기다 대입해야 맞죠? 여기.
아, 맞네.
그죠? <laughs> 아씨, 그럼 얘도 지금 이게 잘못됐네? 그지? 이거 2분의 파이지 그냥. 맞죠? 2K 들어간다 그러면 4K. 어? 아니지? 여기다 넣는 게 맞지 않나?
거기다 넣는 건가요?
어? 여기에다가 대입해야 맞잖아. 얘도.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원래 이게 정석인데? 이대로 풀면 2n 파이를 2로 나누고 있는 거니까 2k였다면 2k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인 게 맞아서 1, 4분면이고 얘는 마찬가지죠? 1, 4분면 맞고 계산이 틀린 거니?
아니, 3, 4분면 나와요.
그치? 2k 플러스 1이라면 파이 플러스구나. 이게 이렇게 약분되는 거니까. 약분되는 거니까 2k 파이 플러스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죠? 그러네요. 덧셈에 문제가 있네요. 그죠?
음.
그리고 2k 파이 플러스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이렇게 가는 거지.
음.
그럼 얘가 이제 파이 넘어갔으니까 이때 얘가 3, 4분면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이게 정석풀이기는 한데 뭐 하면 돼 사실상? 이게 어쨌든 정수 갖고 얘기했다는 거잖아.
1, 2, 1, 2, 3, 1, 2, 3,
네.
그죠? 뭐 1, 2, 3, 4 대입해보면 돼요. 그죠? 견용.
네, 서술형 주관식 풀 때는
1, 2만 대입하면 되지. 두 케이스만 보면 되니까. 그죠? 만약에 3으로 나누면 1, 2, 3 대입해보면 되지.
진짜
세 케이스니까. 그죠? 이렇게 풀면 돼. 이해 갔어?
주관식에서 대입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렇게 써야 돼요?
1, 2 대입해야 되냐고? 서술형일 때만 알고는 있으라고. 원래는 이렇게 가는 게 모든 정수에 대해서 증명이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죠?
저 박살났다.
맞다는 얘기잖아. 자, 그 다음에 그 동경의 위치 문제 있지.
2번.
각을 결정하는 바늘을 동경이라고 하죠. 맞아?
네.
동경 위치 첫 번째, 한 직선 겹칠 때 같은 위치에 있을 때 모양이 어떻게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는 거니까 알파랑 베타랑 같다는 거지.
네.
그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둘이 일치하니까 빼버리면 어떻게 돼?
2M 파이.
주변
그치. 없어진다는 거는 일반각의 표현으로다가 어떻게? 회전만 남는다는 얘기가 되지. 맞아? 같은 위치. 얘는 동경 일치라고 보면 되지. 한 직선 뭐 있어? 반대 방향으로 들어갈 때 있죠.
네.
얘는 그러면 원점 대칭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얘는
변형.
네.
기죠.
그러면 한 놈은 여기 와 있고 한 놈은 여기 와 있는 거지. 그럼 각은 항상 시초선 x축의 양의 방향을 기준으로 재니까 알파랑 베타 이렇게 가겠지. 그죠?
네.
그럼 얘는 크다고 보이는 쪽에서 어떻게? 작다고 보이는 쪽을 빼면 평각이 남죠. 맞아? 근데 항상 회전 두고 평각이 남는 거지. 이해 가지?
네.
응. 동경 위치에 대한 이 케이스를 보면 자주 나오는 것들만 보면요. 세 번째, X축 대칭 있죠? X축 대칭이면 너랑 넌데 요렇게 보이는 애들이 같다는 얘기지. 근데 각을 잴 땐 여기가 알파, 이만큼이 베타인 거지. 맞아요?
네.
그럼 얘는 알파랑 여기랑 여기랑 같으니까 알파 어떻게 하면?
그 이게 이게 더 네.
채워 넣어. 그지? 채워 넣는 개념은 더하는 거고 겹치는 경우에서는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채워 넣을 땐 플러스, 겹칠 땐 마이너스.
네.
채워 넣는 개념이 되는 거니까 이때는 회전만 남는 거죠.
160원.
네.
맞아요? Y축 대칭이면 어떻게 돼요?
그때 빼.
이때는 여기 알파네. 여기랑 여기랑 같고 얘가 알파, 얘가 베타잖아. 그지?
네.
음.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아니지, 저 알파 플러스 베타 하면 360원, 360원 플러스 180.
그치, 채워 넣어야 되는 개념이 되죠? 그지? 그러면 얘는 180이니까 회전 남고 플러스 파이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파이.
네.
다섯 번째, Y는 X 대칭도 있죠?
너랑 너랑 같은 거고 이게 알파, 이게 베타 이렇게 되지. 그럼 다시 뭐야?
더해요.
채워넣는 개념이니까 더해요.
네.
더하면 몇 도니까?
2n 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
그치, 90도니까 2분의 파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네.
맞아?
네.
그래서 2번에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2번 설명하려고 이걸 설명했죠. 세타의 동경과 6세타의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고 반대 방향에 있대. 얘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럼 뭐 할 거니까? 크다고 보이는 쪽에서 작다고 보이는 쪽을 뺄 거죠. 맞아? 그랬을 때 얘는 2n파이 플러스 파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5세타가 2n파이 플러스 파이인 거니까 세타는 5분의 2n파이 플러스 5분의 파이죠. 맞냐?
네.
근데 세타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보다 크고 2분의 파이보다 작다.
2분의 파이고 너는 어차피 정수인 거잖아. 그러면 n에 뭐 들어가야 돼?
n이 0.
0밖에 안 되죠?
네.
그지? 따라서 세타는 5분의 파이라고 보면 되겠네.
2분의 파이.
그지? 걔를 어디다가? 사인에다가 집어넣고 계산하라는 얘기죠. 그러면 15분의 3, 15분의 5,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네.
맞아요. 3분의 파이 몇 도니까?
60도.
60도면 2분의 루트 3이 사인 값이 되는 거죠.
루트 3. 네.
이렇게 계산하는 게 두 번째 내용. 헐, 시간 겁나 갔죠?
어.
2번 정리까지 해주시고
채점.
이제 풀어요.
채점 유제해야 되는데 유제 먼저 좀 풀자.
줄여주세요.
근데 왜 이게 여기서?
요청하면 자꾸 심술 부리고 싶어지는데.
안 줄여주셔도 충분히.